아유, 큰일이다. 이거 어떡해요, 피디님. 다 끝났는데. <laughs> 안녕하세요, 송트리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봄맞이 인테리어 두 번째 나무, 이 귤나무에 대해서 세팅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제 옆에 있는 귤나무는 이제 180 귤나무이고요. 이제 택배 안전하게 받아보셨으니까 봉투 열어서 디테일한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귤나무에 저희가 이번에 새로 입고한 귤나무는 기존 귤나무도 좋았는데 얘가 조금 더 저는 좋은 게 열매가 정말 많이 달려있어요. 그래가지고 곳곳을 봐도 너무 풍성한 열매들이 있어서 보기만 해도 좀 싱그러워지는 기분이 들고요. 일단 열매가 무게감이 살짝 있는 열매라 별도로 만지시지 않아도 봉투만 열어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양이 잡히면서 처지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 저희 영상 한 30초 됐나요? 거의 모양이 다 잡혀서 뭐 보여드릴 게 별로 없네. 요렇게. 아, 근데 과일나무 만지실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 열매들이 이렇게 서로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억지로 하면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보시면서 요렇게 잘 펼쳐가지고 모양 보시면 되고, 지금 그러면은 <laughs> 정말 시작한 지 30초 만에 모양은 다 잡혔고 뭐 가로 세로 이렇게 벌리는 정도의 느낌만 조금 더 잡아주면 되는데, 이 나무의 또 큰 장점이 굳이 전면을 찾지 않아도 이렇게 360도 돌려도 어느 부분에서 봐도 다 똑같이 풍성하고 균일하게 열매가 달려있고 잎사귀도 분포가 잘 돼 있어서 더 편안하게 세팅하실 수 있는 나무예요. 그리고 이런 경우는 뭐 정말 세팅이 너무 간편하니까 저희가 뭐 3분짜리 안내하는 영상을 계속 주기적으로 찍고 있지만 그것마저도 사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나무. 그리고 또 귤이, 이거는 그냥 뭐 번외 얘기로, 귤이 꿈에 나오면은 그동안 오랫동안 꿈꿔왔던 소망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또 해몽이 있대요. 그러니까 주변의 귤나무 보시면서 올해는 더 좋은 기운이 가득하시기를 샤머니즘을 좋아하는 정 대표가 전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